시작해요?
저 보시면 되고요.
네.
잠깐만요.
어떻게 해서 쳤었지? 이렇게 쳤나? 이렇게 쳤나? <laughs> 그냥.
아, 아무렇게나 치셔도 됩니다. 이렇게 치셔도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산동에 살고 있는 김종임입니다. 오늘 마을 자치 축제 뽐 주관으로 제가 강연 백도씨에 초대됐는데 일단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간 동안, 주간 동안 제 얼굴이 좀 자주 나오게 될 거예요. 아, 쟤는 뭐지? 싶으실 것 같아서 제 얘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나왔고요. 제가 맡은 주제는 마을 자치 그리고 마을 기록에 대한 건데, 그거에 대해서 좀 저의 그동안의 행적을 바탕으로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저는 제 말투에서 조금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고향이 아니에요. 경남 마산이라는 곳이 고향이고요. 그곳에서 나서 결혼하기 전까지 살다가 여기 금천, 서울 금천 서울살이를 시작한 지 이제 십사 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향이 거기다 보니까 서울에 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저 혼자서 일단 아는 사람은 신랑밖에 없고 갈 곳은 제가 아는 집밖에 없는 서울 지리도 모르고 솔직히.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일 년 동안은 제가 어쨌든 서울살이를 하면서 먹고는 살아야 되겠으니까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일 년 딱 되던 해에 이제 취업을 할 앞둔 찰나에 임신이 된 거죠. 그래서 첫째가 태어나게 되면서 저는 이제 직장은 빠이빠이 되고 그대로 육아에 돌입을 하게 되는데, 이제 육아를 하게 되면서 첫째를 처음 키우다 보니까 아이를 처음 키울 때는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 키우는 동안에는 그냥 신랑과 이제 같이 하는 육아가 다였는데, 이제 둘째가 태어나면서부터 첫째에 익숙해지고 나니까 둘째는 좀 다른데 눈이 가기 시작하더라고요. 나 혼자서 이렇게 애들을 키우는 게 맞나? 좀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동네에 다른 엄마들도 좀 궁금해지고 하면서 이제 문화센터를 다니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관계 형성이 되면서 그분들이랑 뭔가 할 거리를 찾다가 자조 모임이 있더라고요. 육아정보센터에서. 거기서 이제 엄마들끼리 자조 모임을 시작했는데, 그때 처음에는 엄마들 자조 모임이었죠. 근데 공교롭게 만나고 나서 보니까 나이들이 거의 비슷비슷한 거예요. 한두 살 차이고. 그래서 어, 그럼 우리 애들도 같이 모여보자. 이래서 처음에 애들과 모여서, 그럼 애들과 그냥 모이는 것보다는 뭔가 좀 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좀 유행하듯이 품앗이라는 게 유행을 했었어요. 엄마들이 애들을 같이 공동으로 키우는. 그래서 각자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걸 가르쳐 보는 게 어때? 이렇게 얘기가 돼서, 근데 참 신기하게 그냥 엄마들로 만났을 때는 그냥 엄마였는데 결혼하기 전에 뭐를 했다고 얘기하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걸 한 거예요. 어떤 엄마는 그 피아노 선생님을 하셨던 분도 계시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책 관련된 일을 했었었고, 뭐 이런 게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있고 그걸 가지고 애들을 가르칠 수 있겠다고 된 거죠. 그래서 각자 선생님이 돼서 아이들을 돌아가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이제 키우게 되는데, 그때 너무 재밌었던 게 뭐냐면 애들 활동하면서 그 활동하는 모임 이름도 같이 정하고 그 모임 학교처럼 교과 같은 것도 만들고 그런 활동들을 하면서 애들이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 년 계속 모이면서 이제 엄마와 아이들이 너무 재밌게 모이니까 아빠들이 너희는 도대체 어디에서 누굴 만나고 다니는 거니? 우리도 좀 만났으면 좋겠다. 아빠들도 그런 욕구가 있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어, 나도 좀 같이 가족들이 만나면 어때? 이런 제의가 들어오면서 그러면 엄마들도 그러면 같이 모여보자 해서 가족 모임도 몇 번 하게 되고, 나중에 일 년이 됐을 때는 진짜 어린이집 다니면 그런 게 있잖아요. 일 년 정도 되면 애들 막 학예 발표하듯이 <laughs> 저희들도 이제 학예 발표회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아빠들이 이제 관객이 돼주고, 그렇게 하면서 일 년을 진짜 재밌게 놀게 됐어요. 그렇게 하고 나니까 아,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뭔가를 한다는 게 정말 재밌는 활동이구나. 그리고 그런 것들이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다는 거를 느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게 되고 있는데 또 뜻하지 않게 저에게 셋째가 찾아옵니다. <laughs> 그래서 셋째가 찾아오면서 이 셋째도 이제 뭔가 할 거리를 찾고 있는데 또 누군가 손을 내밀죠. 부모, 그때 당시에 서울시에서 이제 막 마을 공동체에 대한 이슈가 되면서 이제 여러 마을 사업들이 생기면서 부모 커뮤니티라는 사업이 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어떤 분이 부모 커뮤니티 사업이라고 있는데 같이 해보실래요? 제의를 하는데 저는 앞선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잡아야 되겠다 해서 또 잡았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에는 이제 나이가 다 똑같았어요. 이번에는 다 똑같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을 좀 숲에서 키우고 싶다. 솔직히 도시에서는 숲을 접할 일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숲을 나가게 되는데 그 숲에서 아이들이 일 년 동안 일 년을 같이 하니까 이 병원, 자연의 변화들을 다 보게 되는 거죠. 그렇게 변화를 보면서 아이들도 여러 가지를 알게 되고 엄마들도 같이 아, 자연의 이런 것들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또 그 앞에 했던 품앗이처럼 여기에서도 그게 활동이 이어지는 거예요. 엄마들이 아까도 말했다시피 엄마가 아니었어요. 다 결혼 전에 또 무언가 하던 일들을 하던 엄마들이니까 다 재능이 또 다른 거죠. 그래서 그 재능들을 가지고 막 수업을 하면서 누구는 이제 쿠키 만드는 걸 가르쳐주고 누구는 이제 꽃꽂이를 가르쳐주고 이러면서 또 엄마들은 여러 가지를 배우게 되는 시간을 갖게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품앗이랑 다르게 조금 발전된 게 뭐였냐면 그때 당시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을 공동체 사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그 마을, 금천구 마을 곳곳에서 여러 가지 행사들이 이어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동아리들이 생기고 있었고, 그런 것들이 밴드나 도서관에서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 그 프로그램이랑 연결해서 저희가 어 우리는 아이들이 어리고 여자아이들이 있으니까 엄마들이 이제 삥 같은 걸 만들고 싶다는 욕구가 있어서 그거를 그러면 그쪽 동아리랑 합쳐서 마을에서 같이 해보자 이렇게 돼서 같이 저희가 이제 공고 모집을 하고 그 엄마가 재능 기부식으로 도서관에서 봉사하던 엄마가 이제 재능 기부식을 해서 같이 이제 활동을 하게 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때 또 새로운 세상을 보는 거죠. 이게 네트워크 형성이 되면서 점점 커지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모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끝날 때쯤에 어떻게 됐냐면 여러 그 단체들이 금천구에는 여러 동아리나 모임들이 생기고 있는 시점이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당시에 공동육아로 금천구에서 좀 유명한 자바리네라는 곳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그쪽이랑 만나서 얘기를 하다가 또래가 비슷하고 어쨌든 추구하는 게 비슷하니까 우리 같이 활동을 하자 이렇게 되면서 자바리와 자바리네와 저희가 이제 합쳐서 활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엄마들은 어, 저는 지금 비회원이 되긴 했지만 그 엄마들은 아직까지 그 자바리네로 해서 활동을 계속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활동을 하면서 느껴지는 건데 마을에서 중요한 건 일단 체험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체험을 하고 그거에서 네트워크 형성이 되고 그러면서 점점 커지면서 여러 활동들을 같이 할 수 있는 게 많아진다는 거. 그래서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한테 갇히지 말고 좀 여러 활동을 같이 체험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거. 그리고 여러 단체들을 만나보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네트워크 형성이 나중에 제가 지금 주민자치위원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도 바탕이 되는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서 지금 마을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의 동, 나의 활동에만 그치지 말고 다른 활동들을 기웃기웃거리시고 그 기웃기웃거리면서 그쪽과 관계 형성을 꼭 해 두시라는 거. 언제 어떻게 그 사람들을 다시 만나고 어떻게 연결될지를 모르니까 그분들이랑은 꼭 연결을 해두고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일단 저는 육아를 그런 식으로 극복을 해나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일단 나의 필요에서 나는 혼자 애 키우기 싫어가 저의 필요였거든요. 근데 둘러보니까 그게 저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저같이 애를 키우는 모든 엄마의 공통점이더라고요. 나 혼자 애 키우기 싫어. 그래서 그게 잘 맞았고 그거를 서로 얘기했기 때문에 그럼 우리 해보자가 됐고, 그렇게 해보자가 했던 것이 이렇게 커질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필요가 뭔지를 항상 얘기하는 마음, 오픈된 마음, 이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단 그렇게 육아를 잘 하고 나니까 그쯤 마을, 금천구에는 마을지기라는 게 있어요. 공동체 사업들을 보면 대표 삼 인에 대해서만 뭔가 너희 모임을 할 수 있게 지원하는 체계인데, 금천구에 제가 봤을 땐 제일 독특하고 제일 음, 좋다고 생각하는 게 마을지기거든요. 뭐, 왜냐면 마을 공동체를 경험하고 싶어 했을 때는 삼 인 이상 아니면 지금 다른 구 같은 경우에는 경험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마을지기 같은 경우에는 혼자라도 나 금천구가 궁금하고 마을 공동체, 마을이 궁금해 하면 그쪽을 지원하시면 되거든요. 그 마을지기를 하면서 저가 살고 있는 동외를 볼 수 있었어요. 솔직히 금천, 저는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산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서울에 와서 여기서 십사 년을 사니까 여기가 제이 고향이거든요. 여기를 벗어나는 적이 없어서. 그래서 금천구에 대해서 궁금하고 알고 싶었는데 저는 그때 다 알았어요. 진짜. 그 일 년 동안, 마을지기가 일 년 과정인데 그 일 년 동안에 다 알았어요. <laughs> 우리 동 외에 다른 동에 뭐가 있고 어떤 행사가 있고 어떤 일들이 있고 이런 거를 그 마을지기 분들을 통해서 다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것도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의 필요 욕구도 중요하지만 내가 살고 있는 곳을 알아야 되는 거, 그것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일 년 동안 마을을 돌아보는데 그때 정말 싫었던 게 뭐냐면 숙제가 매주 숙제가 나왔었어요. 매주 숙제가 나오는데 그중 하나가 한 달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동네를 돌아보고 레포트를 쓰라는 거예요. 어디를 돌아봤고 뭐가 어떻고 그거에 대해서 한 달 동안을 했는데 일주일 돌아보고 나서 나 다 돌아봤는데 뭘 또 돌아보래. 일주일 돌았어요. 어 근데 다른 게 보여요? 어, 이, 아니, 이 주 돌았으니까 이제 다 봤네? 삼 주 돌았어요? 근데 또 다른 게 보이고 사 주 돌았는데 또 다른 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을은 변화하더라고요. 계속 뭔가가. 그리고 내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어제 봤던 게 오늘 안 보일 수도 있고 어제 안 보였던 게 오늘 보일 수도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 사 주라는 시간을 그때는 돌았을 때 정말 그 저희 일기 마을, 제가 일기인데 일기 마을지기 하셨던 분들이 내내 하는 말이 그거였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힘들고 힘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그 마을 돌아보기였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것도 그 활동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자기가 살면, 사는 동네를 그렇게 돌아볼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사람이. 그렇게 마을을 돌아보고 나니까 마을이 달리 보이더라고요. 어, 괜히 담장 하나가 달리 <laughs> 보이고 누구 집 대문 하나도 달리 보이고 그렇게 달리 보이는 경험을 하게 되고, 아, 여기는 좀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도 이어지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딱 보이는 게 끝이 아니라 여기가 좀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다까지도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계속 관심을 갖고 보게 되니까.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laughs> 홍보 타임, 이 마을지기는 일 년에 한 번씩 모집합니다. 마을지기에 <laughs> 접수하세요. <laughs> 신청을 꼭 하셔서 경험을, 내가 난 여기 금천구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데 뭐 세 명 모여서 모임 같은 건 하기는 좀 힘들 것 같다 하시면 마을지기를 한번 해보시기를 꼭 권유드립니다. 그걸 했을 때 금천구가 달리 보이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일단 동네 여러 가지 문제들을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여러 가지 문제를, 그리고 내 혼자, 나 혼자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같이 어떤 식으로 해결하면 좋을지를 같이 의논하는 자리를 갖게 되면서, 이게 나와 연령대가 비슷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되게 여러 연령대가 같이 하는 활동이었기 때문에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솔직히 마을 공동체 같은 경우에 내가 뜻이 맞는 사람은 세 명이랑 엮어서 하는 거였지만 마을 기획단은 그게 아니고 나랑 뜻이 같지 않아도 어쨌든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거기에서 여-, 다양한 연령대의 다른 의견들을 어떻게 취합하는지에 대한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도 하면서 나 혼자만, 마을에는 진짜 저 혼자만 사는 게 아니고 여러 이렇게 다양한 연령대와 사람들이 살고 있고 의견이 다 같을 수 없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걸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장이었던 거죠, 거기가. 그렇게 경험하고 나니까 좀 이런 활동들이 마을에서 좀 곳곳에서 제대로 일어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마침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 마을 계획단이 마을 자치회의 시-, 시초라고 할 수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 자치회가 이제 동마다 전동이 실시하는 게 돼서 그때 마침 저는 또 가산동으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laughs> 독산일동에서. 그렇게 돼서 이제 가산동의 주민자치회를 지원하게 되죠. 그렇게 지원해서 들어왔을 때, 들어오고 나서 그 기획단 같은 경우에는 근데 생각보다 제가 활동을 그렇게 많이 참여를 할 수가 없긴 했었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도 육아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들 시간이나 이런 걸 맞춰야 되니까 적극적으로 참여가 안 됐는데, 이제는 여기 가산동으로 이사 오면서 애들이 어느 정도 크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계기가 되면서 동네를 좀 더 자세히, 그리고 이 저희 아이들이 이제 육아에서 동네로 시선이 돌아가는 계기가 되는 시기가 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이 동네에서 계속 살 텐데 이 아이들 눈높이에서 이 마을이 어떻게 보였으면 좋겠는지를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산동에서 보니까 가산동에는 일단 인도가 없어요. 저희가.
큰 버스가, 마을 버스가 양길로 다니는데 인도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솔직히 제가 어, 인도가 없네? 이걸로 끝났던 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자, 주민자치회가 들어오고 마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하면서 어, 이거는 좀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어떻게 변화할 방법이 없을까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민자치회 분들과 이 문제에 대해서 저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도 같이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나의 문제가 아니고 이것도 전체적으로 생각하는 가산동 전체적인 문제를 생각하는 거구나 알게 됐고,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를 얘기를 나누다가 시 참여 예산에 지원을 하게 되고 일 년째 지원했을 땐 떨어졌어요. 저희가. <laughs> 떨어졌지만 좌절하지 않고 한 번 더 도전합니다. 도전했더니 되더라고요. 처음에 첫 해에 저희가 신청을 했을 때 구에서 그런 예산 사업을 했을 때는 나와서 실사라는 걸 해요. 하더니 아, 여기는 법적으로 인도가 안 되고요. 구청에서는 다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분명히 일 년 전에 안 됐다는 게 이 년째 도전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알게 됐죠. 안 되는 건 없구나. 느리게 가도 되긴 되는 거구나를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진짜 인도가 생겼습니다. 인도가 생기고 사람들이 그 길을 다니고 있는 걸 보면서 혼자서 뿌듯해하죠. 아, 저 길 내가 만들었네. <laughs> 그리고 아이들도 어쨌든 그 길이 도서관 버스에서 내려서, 마을 버스에서 내려서 도서관 가는 길이거든요. 그 도서관 가는 길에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다니겠어요. 그 이 동네에 사는 아이들이 안전하게 다닌다는 걸 제 스스로 보면서 아, 저렇게 변할 수 있다는 걸 사람들이 좀 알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막 알리기 시작하는 거죠. 어, 저 길 안 될 것 같다고 그랬지만 된다. 봐라. 된다. 자치, 이게 주민자치다. 우리가 정말 뭔가 변화하고 싶다는 걸 생각하는 게 그치는 게 아니고 계속 두드리면 느리게라도 될 수 있는 게 자치다. 그러니까 함께 하자. 어, 근데 생각보다 주민자치를 <laughs> 지원하시는 걸 사람들이 꺼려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뭔가 하게 되면 뭔가 일이 많을 것 같고, 물론 일이 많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laughs> 일이 많은 건 맞아요. 일이 많은 건 맞지만 꼭 주민자치위원을 들어오시라고는 말씀드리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마을에 관심을 가져주는 것만 해도 주민자치가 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아유 저건 안 돼. 아유 저건 좀 고쳤으면 좋겠는데 저건 안 돼가 아니고 저건 고쳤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걸 좀 생각하시고 그런 걸 좀 주민자치회나 의견을 계속 내시는 활동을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주민자치 활동을 안 하시더라도, 주, 위원으로 안 하시더라도 이거 자체도 주민자치거든요. 여러분들이 주민자치위원이 주민자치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거 아니고 내가 마을에 관심을 가지고 이런 게 어떻게 변화했으면 좋겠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그거를 공론화 시키는 거, 그거부터가 주민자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꼭 위원이 돼야 되고 분과원으로 활동해야 되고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제일 좋겠지만, 그렇게 여건이 안 되신다면 저희가 주민자치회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의제 발굴을 위해서 주민들한테 설문을 해요. 의견을 받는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시기에라도 의견을 내주시고, 그 시기가 지나더라도 나 의견 있는데 어, 그 시기 지났네? 어, 말할 수 없겠다. 이게 아니고 주민자치회에 계속 의견들을 내주세요. 그러면 그 의견들이 그냥 의견으로 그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결할지를 주민자치위원들이 생각을 하고, 그걸 또 구와 관이, 구청이나 동이랑 어떻게 해결할지를 의논하는 자리도 있으니까 어떻게는 느리지만 해결이 납니다. 저희 가산동에 인도가 만들어졌듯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걸 입 밖으로 내시는 활동, 그걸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을 공동체도 그렇고 주민자치도 그렇고 그 활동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나의 문제를 얘기할 수 있는 거. 그렇다고 구청에 계속 민원을 넣으시면 안 돼요. 민원인으로 되니까. 그게 아니고 나 혼자만 계속하면 민원인이 됩니다. 그게 아니고 같이 의논할 수 있게 주민자치회나 여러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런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모이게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변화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활동을 위해서 나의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하시고, 적극적으로 하다가 그런 의견이 맞는 분들이 계시면 같이 모임을 하시는 거, 모임을 해서 어떻게 해결할지를 의논하는 거, 그거부터가 주민자치다. 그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주민자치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해치지 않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의 생활에 가까이에 어느 부분이 내 삶을 변화가 어떤 부분이 됐으면 좋겠다는 걸 구체적으로 생각하시고 얘기를 적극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가 적극적으로 해서 변화가 되는 과정을 기록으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막 금천구로 이사오고 십사 년이라고 그랬잖아요. 아이 육아를 하던 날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를 생각해보면 제가 했던 활동들을 기록을 남겼으면 아마 마을 기록이 됐었을 거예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 기록에 대해서 생각하게 된 건 얼마 안 됐거든요, 저도. 근데 실제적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그 기록들이 남았으면 다른 분들한테 지침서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뒤늦게. 왜냐면 하다 보니까, 그 활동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게 되잖아요. 그분들이 겪는 게 거의 비슷비슷한 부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나 그때 어떻게 해결을 하긴 했는데 어떻게 했지? 라는 게 <laughs> 기억이 안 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런 걸 기록을 남겨뒀더라면 그분들한테 큰 도움이 됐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기록이 보면 왜 역사에도 그 기록 부분들이 좋은 거 나빴던 거 다 기록이 돼 있잖아요. 보통 기록들을 보면 자기 기록은 좋았던 것만 거의 뭐 쓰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해보니까 실패 경험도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도 빼곡하게 기록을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을 공동체 활동으로 해서 한 걸 따져보니까 거의 십 년인데 그동안에 만났던 공동체들의 뭐 어려웠던 점, 뭐 그런 것들을 제가 간접적으로라도 기록을 해놨다면 다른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었겠다는 경험을 몇 번 하고 나니까 그거를 저는 삼자잖아요. 어떻게 보면 삼자가 기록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정말 기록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를 뒤늦게 알게 돼서 저도 이제 기록 같은 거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기 보시는 가산마을 방송국을 <laughs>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저희 기록도 남길 겸 이제 마을 자치나 어떤 활동들을 홍보할 겸 해서 저걸 시작했는데, 솔직히 저는 홍보도 홍보지만 기록의 의미도 있었어요. 저희가 저 마을 방송국을 하다 보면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가산동 소식을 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해에 그 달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저기에서 기록이 남는 거죠. 그리고 어떤 활동들을 했다는 것도 기록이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 사진들을 수집하게 되고, 아, 그때 그런 일이 있었지, 이런 일이 있었지, 그렇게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또 찾아보게 되면 또 추억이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화-, 활동들을 남이 기록해 주는 게 아니고 내가 기록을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나중에 나의 기록이자 마을의 기록이 되고, 그 기록이 나중에 다른 사람의 지침서가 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활동들을 꼭 기록으로 남기는 활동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 가산마을방송국은 유튜브 팟빵에 가산마을방송국을 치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금 세 개 컨텐츠로 하고 있어요. 하나는 저와 진정희 선생님이 진행하시는 가산동 수다방이고요. 그건 한 달에 한 번 방송이 나가고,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부는 가산동 주민자치회와 그 다음에 가산동 소식을 전하는 걸로 진행하고, 이 부는 가산동에 사시는 분들, 그리고 가산동이 생활권이신 분들, 가산동, 그러니까 가산동이 생활권이신 분들은 이제 지벨리 근무하시는 분들이나 가산동에 근무하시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제 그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는 걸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용가산의 이야기 마을이라고 연세가 좀 있으신 어르신이 동화책을 옛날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동화책이 아니라 옛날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이제 이야, 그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저희 가산동이 전설로 따, 여러 가지 전설이 있는데 꼭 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름을 용가산의 이야기 마을로 지었거든요. 이건 한 달에 두 번 나오고 있고요. 어, 들어보면 짧지만 되게 재밌습니다. 옛날 이야기가 재밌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행복한 꽃 이야기라고, 이건 한 달에 한 번 방송이 나오고, 이제 임정숙 선생님이랑 국순옥 선생님이 번갈아 가면서 격달로 이제 진행을 하시는데, 그 달의 꽃에 대해서 뭐 전설이라든지 아니면 꽃에 관한 뭐 효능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듣다 보면 꽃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그 꽃 그림이 계속 나오, 유튜브 같은 경우는 꽃 그림이 계속 나오게 편집을 해가지고 보시면 힐링이 되신다고 하는 좀 인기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조만간 더 늘릴 예정이긴 하지만 일단 요 세 가지 많이 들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내 삶의 터전? 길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laughs> 일단 저는 아까 말했다시피 제이의 고향이 금천이고, 그리고 어쨌든 가산동에서 지금 처음에 결혼하고 왔던 게 가산동이었고 잠깐 독산 일동에 이사 갔다가 다시 가산동에 왔거든요. 그래서 아까 십사 년 동안 사는 동안에 육 년 빼고 육 년 빼고 나머지를 지금 가산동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터전이고 여기가 어쨌든 저, 저 아이들도 커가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이 나도 계속 살기 좋은 곳이었으면 좋겠고 아이들도 기억에 남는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고향이 그런 데잖아요. 그래서 마을이 내 삶의 터전이고 고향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그래서 그리고 가산동 하면 사람들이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떠나는 곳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살다 보니까 공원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고. 하지만 아까, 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변화는 할 수 있어요. 느리지만. 그러니까 그 느림에 같이 여러분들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횡설수설했지만 <laughs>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아마 마을에서 자주 뵈게 될 거예요. 이렇게 얼굴을 보고 나면 어? 쟤 저기 또 있네? 라는 <laughs> 소리를 제가 자주 듣거든요. 그래서 마을에서 자주 뵙겠습니다. 보면 아는 척 해주세요. 감사합니다.